자, 마지막 단원입니다. 단원 이름은 도형의 이동. 자, 마지막 단원까지 열심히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자, 도형의 이동은 크게 두 가지. 자, 공부해봤지만 평행이동과 대칭이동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평행이동도 그렇고 대칭이동도 그렇고 점을 이동하냐 도형을 이동하냐에 따라서의 차이점을 느끼면서 공부를 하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유형. 점을 평행이동할 거야. 평행이동. 진짜 별거 없지, 그치? 자, 이렇게 순서쌍으로 표현된 거는 말 그대로 점. 좌표 평면 위에 점. 자, 그 점을 X축 방향으로 M만큼, Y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 이동한 점의 좌표는 이렇게 된대요. 자, X에다가 M만큼 이동했으니까 M을 더했고, Y에다가 M만큼 이동했으니까 N을 더해서. 야, 진짜 별거 없다. 그치? 자, 문제 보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3,1을, 그지? 1, 마이너스 4로 옮기는 평행이동에 의하여 그랬어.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번 볼까? 마이너스 3에서, 그치? 얼마큼 움직였어? 뭐 예를 들어서 n만큼 움직였더니 답이 1이 됐대. 야, 이거 뭐 별거 없네, 그치? 자, 2에서 y축 방향으로 n만큼 평행 이동했더니 답이 마이너스가 4가 됐대. 자, 이동해서 옮겨진 점이야. 그러면 얼만큼 이동한 거야? 자, 4만큼 이동한 거겠지, 그치? y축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6만큼 움직이게 된 거지. 야, 이렇게 쉬운 단어니, 이렇게 쉬운 문제가 나오다니, 그치? 놀랐지? <laughs> 자, 이제 보자. 이런 평행이동에 의해서, 자, 이 해석을 잘해야 돼요. X축 방향으로 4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6만큼 평행이동했다는 거야. 이런 평행이동에 의하여 점 5, 마이로 옮겨지는, 야, 이거 조심해야 돼. 이거 맨날 실수하는 애들 뭐야? 이거를 옮기고 있어. 아니지. 어떤 애가 있는데 그 애를 이 평행이동에 의해서 옮겨서 얘가 됐다는 거야. 알겠지? 자, 국어를 잘해야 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이해됐지? 자, 그러면 한번 보자 또. X가 얼마가 있었는데 X축으로 4만큼 움직여서 5로 변한 거라고. Y점이 마이너스 6만큼 움직여서 마이너스 2로 변한 거라고. 알겠죠? 옮겨진 점이 아니라 옮겨질 점을 구하라는 게 이 문제의 핵심이야. 알겠죠? 자, X가 얼마야? 1이겠지. 자, Y값은 4겠죠. 알겠지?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선생님 이 문제 보면 맨날 애들이 실수할 것 같아. 그지? 자, 평행이동에 의해서, 알겠지? 자, 이 평행이동 X축으로 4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6만큼 움직여지는 평행이동에 의해서 이 점으로 옮겨지는 점, 원래 있었던 점, 그거를 구하라는 게 문제였습니다. 알겠죠? 자, 실수하면 안 돼. 자, 한 문제 더 봅시다. 자, 점 A는 마이너스 1,7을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3만큼 이동했더니, 자, 평행이동이야. 원점 O로부터 거리가 처음의 거리의 2배가 되었습니다. 이랬어. 자, 뭔가 방정식을 만들어야 될 듯한 느낌이지, 그치? 자, 일단 한번 보자. 마이너스 1,7이었는데 이거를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3만큼 이동을 해보자고. 그러면 이동하면 마이너스 1 플러스 A가 되겠지. X좌표는. Y좌표는 7에서 3만큼이니까 10으로 이동이 됐겠지. 오케이? 자, 여기까지 괜찮지? 자, 요거 이동한 점을 뭐라고 놓을까? B라고 놓을까? B? 자, 요거는 A점. 근데 문제에서 요구한 거는 원점으로부터의 거리가 5A, 그 다음에 이동한 점 5B, 그치? 이 거리의 차이가 얼마라고 그랬어? 처음 거리의 2배가 되었다. 이렇게 나왔어. 알겠지? 그러니까 얘한테 2배를 하면 얘랑 어떻게 되는 거야? 같아지는 거지. 자, 이해됐죠? 어려운 내용은 아니야. 그지? 자, 다시 원점으로부터 A까지의 거리가 있었는데 이동했더니, 자, 얘가 이동한 거지. 이동했더니 원래 거리에 얘가 2배가 되었대. 그치? 얘가 더 길어진 거야. 그래서 같아지려면 처음 거리에 2배를 하면 원래 있었던 거리와 같아지겠지. 자, 요걸 식으로 나타낼 겁니다. 자, 우리 앞에서 평면좌표에서 늘 하던 대로 여기다 양변에 제곱할 거야. 왜? 루트 없애려고. 자, 그러면 4, 5a의 제곱은 5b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치? 자, 식 만듭시다. 자, 4, 4, 그지? 자, 여기 5a니까 원점으로부터 거리잖아, 그지? 마이너스 1 빼기 0의 제곱, 1 더하기 7 빼기 0의 제곱, 7, 7에 49 이렇게 되겠지, 그치?
는, 자, OB제곱, OB제곱, 이거 원점으로부터의 거리야. 그치? 자, 그러면 마이너스 1 플러스 a 빼기 0의 제곱이니까 그냥 그대로 마이너스 1 플러스 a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원점으로부터의 거리는 그냥 제곱하면 되는 거 알지? 이렇게 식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쪽은 50에 4 곱하니까 얼마니? 200. 자, 이쪽은 전개합시다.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1 플러스 100. 자, 여기 이쪽으로 넘어오면 a제곱 마이너스 2a에 101에서 200 빼니까 마이너스 99가 되겠네. 그치? 됐죠? 자, a에 대한 2차 방정식 인수분해 9 곱하기 11 마이너스는 큰 쪽. 자, 그래서 a 값이 얼마 나왔니? 11 또는 마이너스 9가 나왔습니다. 자, 근데 문제에서는 a가 0보다 크다, 양수인 거 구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11이 되겠네요. 알겠죠? 자, 문제를 보면 알겠지만 얘들아, 평행 이동만 해서 이동 한 점 구해라 이런 문제 잘 안 나와. 그치? 앞단원에서 도형의 방정식에서 늘 쓰던 문제랑 다 짬뽕해서 문제 낼 거니까 다 잘 기억하고 써먹으면서 공부해야 돼요. 알겠죠? 자, 수고 많았습니다.